안녕하십니까. 홍익인간 All right 쌤입니다. 자, 오늘, 자, 지금까지 우리가 한자 214자를 다 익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속 복습하시고 꼭 이렇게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필귀정. 그래서 일사자 반드시 필자 돌아갈 귀 바를 정. 자, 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자는요, 일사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할 때요. 자, 요거 쓸 때는 반드시 뚫을 꼰이 아니고 갈고리 골로 해야 됩니다. 예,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차자 같은 건 이건 뚫을 꼰자, 뭐 가운데 쪽은 뚫을 꼰자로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 갈고리로 해야 됩니다. 자, 이건 일사자입니다. 근데 일사자가요, 동사로 쓰면 섬기사가 됩니다. 예를 들면 사대주의 하면 큰 나라를 섬기는 걸 우리가 사대주의라 그러죠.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가 중국을 큰 나라로 섬겼기 때문에 사대주의 뭐 그런 말 쓰죠. 자, 여기서는 일사자입니다. 자, 일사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필자는 반드시 필자. 쓰는 순서를 잘 알아야 됩니다. 한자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써야 됩니다. 반드시. <clears throat> 반드시. 자, 요건 돌아갈 귀자입니다. 귀자 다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돌아간다. 그 다음에 바르죠. 모든 일은 항상 반드시 바른대로 돌아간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역사 사필귀정하면요, 모든 일은 반드시 돌아간다. 얼로 바를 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른대로 돌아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 12월 3일 날 비상계엄 한 거, 그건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분명히 잘못한 겁니다. 누가 뭐래도 그건 잘못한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뭐 우리가 뭐 악마화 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지만 그분이 잘못한 건 분명히 잘못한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영어로는요, justice, justice는 정의죠. Will prevail in the long run. Prevail이라는 것은 승리하다 그런 뜻입니다. 또 <clears throat> 그걸 우위를 점하는 걸 prevail이라는 겁니다. 우위를 점하는 거. 그러니까 <clears throat> justice will prevail. 정의는 in the long run 하면요, 결국에는 그런 뜻입니다. 결국에는 승리할 것이다. 그런 이거 영어로 표현하면 justice will prevail in the long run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사필귀정. 자, 모든 일은 반드시 올바른 대로 돌아간다. 그래서 잘못된 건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자, 그래서 모든 일은 반드시 정의로 돌아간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사필귀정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